안에 있죠?
아무도 들이지 말라고 했습니다.
나 아무 아니에요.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보라예요. 어? 지금 다 왔네요? 이거 성추행이거든요. 비켜요.
팩트를 알려줄까요?
오늘 여기 아무도 들이지 마. 특히 이보라. 거머리 같아, 거머리. 아주 그냥 징그러워 죽겠어. 근데 너 어디서 많이 봤다? 어디서 봤지?
알았으니까 비키세요.
그런데도 들어오겠다고요?
내 연애는 내가 끝내요. 안 돼요?
안 돼요. 오더 받은 대로 해야 돼요, 전. 하지만 예외는 있죠. 제가 힘으로 이길 수 없으면.
아!
우리 그래도 5년을 만났잖아. 헤어지는 걸 받아들이는 게 어려워서 좀 찌질하게 굴었다고. 이렇게까지 사람을 쓰레기 취급해야 돼?
그래서 뭐 어떻게 해달라고?
이제 헤어져. 네가 아니라 내가 끝내는 거야. 널 보면 패고 싶어서. 네가 아무리 맞을 짓을 해도 때리면 안 되잖아. 난 좋은 사람이니까.
이거 아주 자기 미화 장렬이네. 야! 야! 야, 야, 너 뭐하는 새끼야? 내가 쟤 들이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?
막느라 최선을 다했습니다.
최선. 최선!
피.
너 낯이 많이 익어서 내가 검색 좀 해봤어. 모델이더라? 아니, 무대도 꽤 섰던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?
어쩌다 이렇게 됐냐고? 왜? 내가 어때서? 반말해서 놀랐냐? 나도 검색해봤더니 나랑 동갑이더라. 갑끼리 말 까자. 먼저 시작했잖아.
너 이 새끼가 이게 아주 미친놈이구나.
내 꿈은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놈이다.
이런 놈도 되는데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. 내 팬이었어요?
뭐예요?
나 좋아했어요?
아니요.
아니라고 해야 되겠죠. 이해해요.
아, 진짜 아니라니까요.
알았어요. 아닌 걸로 해줄게요. 내 사진 더 잘 나온 것도 있는데.
이 사람이 진짜.
알았다니까요. 아닌 걸로 해준다잖아요.
내가 진짜 말 안 하려고 했는데
아유, 해도 괜찮아요.
원해요 팬이에요.
네?
원한다고요, 원해요를. 응. 두 사람이잖아요. 왜 본인이라고 확신해요.
그러게. 내가 왜 확신했지?
<laughs> 내가 좋아하길 바랐어요.
바란 게 아니라 팩트라고 착각했어요.
오해할 만했어요.
그러니까 좀 덜 쪽팔리네. 난 착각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아까 되게 떨렸겠어요.
왜요?
덕질하는 상대를 처음 만났잖아요. 거기다 스킨십도 있었고.
직접 닿진 않았잖아요.
아, 직접 안 닿으면 안 떨리는구나.
떨렸어요. 얼마나 떨렸는 줄 알아요. 어제 밤부터 떨렸어요.
해요, 좋은 애예요. 탁월한 덕질 인정. 몇 살이에요? 아, 나이 물어보면 실례인가?
26. 우리 동갑이에요.
어쩐지 친근하더라. 우리 친구네. 말 놓을까?
좋아.
이제 들어가야겠다.
아, 근데 여기 왜 왔어? 설마 날 찾은 거야?
너 아까 되게 억울했지? 하지도 않았는데 했다고 오해받았잖아.
어, 되게.
나도 그거 알거든. 그런 눈빛으로 볼 필요는 없어. 근데 왜 넌 단독 사진이 아니라 같이 나온 사진으로 덕질하냐? 헷갈리게.
하고 많은 스타 놔두고 왜 사혜준을 좋아하는지 오늘 확실히 알았다. 그는 특별한 공감 능력을 갖고 있다.
연예인 시해준 데서 데려왔어.
둘이 되게 친해 보인다? 패션쇼 전에도 만난 적 있었어?
아니, 얘가 친화력 갑이야. 네 팬이다?
뭐? 아 진짜? 그거 왜 이제 말해? 아, 내 팬이었어?
아, 아니야.
아니, 괜찮아 말해도 너무 샤이하다.
너 입이 되게 싸다.
너 좀 그렇다. 싸다고 할 만큼 우리가 친하냐?
어, 미안해.
야, 놀랬다. 너 무슨 농담을 진담처럼 하냐?
<laughs> 아, 요즘 내 연기가 늘지 않니? 놀랐어?
<laughs> 왜 그래?
미안.
아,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? 저도 같이 웃어요.
그럼 가시죠. 제가 웃겨드릴게요. 넌 정한테 해라.
나 산보하고 싶어.
이쪽으로 와. 잠깐만 앉아있으면 스텝 올 거야.
나 부담스러워하지 마. 팬이라고 날 어렵게 대하지도 말고.
나 네 팬 진짜 아니야.
아, 사람 무한하게 뭘 계속 아니라고 해.
와, 고구마 100개 먹은 것 같네.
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네가 홍길동이냐?
혜준이 팬이야.
에?
아, 그날 쪽팔려서 말을 못했어. 알잖아, 상황.
나한테 쪽 안 팔리고?
어, 안 팔려.
얘 웃기네.
혜준이한테 비밀로 해줘. 응?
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
원혜요니까. 원혜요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이다. 그를 아는 모델들 사이에서는 그를
아, 됐어, 그만해. 너 나도 팔냐?
마음이 약해서 남의 부탁을 잘 들어준다.
알았어. 알았다.
기다려. 어. <laughs> 어디 갈 건데?
화장실.
아, 이쪽으로 가면 돼. 응.
좋으냐? 헤어 보니까?
남의 연애사엔 끼는 게 아닙니다, 손님.
너 메이크업만 할 줄 알아?
아니, 손으로 하는 거 흉내는 다 내.
머리도 자를 줄 아냐?
바리깡 정도는 할 수 있지? 군인과 7세 미만 아가들?
우리 이틀 후에 본 촬영이야. 그때 나와.
아래 나와보라 그랬지.
어. 진주쌤한테 이겨. 한 번은 이겨야 되지 않겠냐? 이렇게 밀어주는데 지면 너 바보.
진다니까 맨날 지는 줄 아나 봐. 이번엔 이길 거야.
수많은 생각, 많은 감정 그 속에 매일 서 있어.
설명할 수 없지만 안에서부터 뭔가가 치미는 그거. 그게 뭔지 알았다. 너는 너대로, 나는 나대로 멋지다.
네가 왜 오디션에 떨어졌는지 알아? 감독이 처음엔 널 더 밀었었는데 해요 SNS 팔로우 수가 너보다 훨씬 더 많아서 뽑았대. 인지도에서 밀린 거야, 실력에서 밀린 게 아니라.
비교하며 경쟁하지 않는 걸 좋은 성품이라고 속였다. 이제 후련하다.
어딘가 다른
다 끝난 거야?
뭐야? 연락도 없이 막 오는 거야?
해야 할 일이 생겼어.
여기서?
머리 좀 잘라줄래? 바리깡으로.
뭐야, 7세 미만 아가들로 돌아가고 싶은 거야?
군대 가.
어, 이게 아닌데. 아, <laughs> 왜 이게 자꾸 나오지? <laughs> 응, 이거다. 응. 너무 바짝 아니야?
어쩌라고.
평생 꿈이 연예인 되시는 거였잖아. 지금 그 꿈에 가장 접근할 수 있는 건 이거야.
야, 누가 우리 할아버지 꿈 이루어준대? 심심풀이로 일할 수 있는 데를 구하는 거야. 71살이야.
80살에도 현역으로 활동하는 모델들 많아. 그 연세에 그런 피지컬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재능이야.
안 돼, 이건.
할아버지 의사도 물어보지 않고 네 사에서 자르는 건 아니라고 봐.
너 되게 재밌다.
재밌단 말 처음 들어. 칭찬으로 들을게.
화를 참 차분하게 내네.
내 생각이 네 맘에 안 들 수는 있어. 그렇다고 그렇게 어이없어 하는 건 아니지 않아.
시니어 모델들 많이 봤어. 근데 한 번도 할아버지를 연결해서 생각해 본 적 없어.
등잔 밑이 어둡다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더 모를 수 있어.
여기서 등잔 밑이 왜 나와?
사람은 변하잖아. 전에 그 사람이 지금 그 사람이 아닐 수 있단 거야.
뭐 그렇게 딱히 와닿는 설득은 아니다.
그럼 이건 어때? 입으론 할아버지를 위하면서 마음으론 무시한 거 아닐까?
선 지켜라.
선은 넘으라고 있는 거야.
그래도 이건 아니야.
너 설득되고 있어.
아니거든.
어디가?
정리할 게 있어서. 넌 몇 시까지 일해? 머리 좀 잘라줄래? 바리깡으로.
뭐야, 7세 미만 아가들로 돌아가고 싶은 거야?
군대 가.
언제 가는데?
열흘 후에.
근데 왜 벌써 잘라?
속세에 미련이 남아서.
치, 누가 보면 출가하는 줄 알겠네. 복무기간도 줄지 않았어?
지가 안 간다고 아주 쉽지?
쉽지, 내 일이 아니니까. 그렇다고 열흘이나 미리 갈 필요는 없지 않아? 머리가 빡빡이면 아무래도 자연히 떠오르잖아.
그러네.
그렇다니까.
설득력이 나보다 좋아졌다.
학습 능력이 좋아, 내가.
틈새 자기 자랑도 잘하고.
자기 자랑이 아니라 팩트지. 이제 집에 가. 수빈이 있어.
너 해요 팬 맞아?
응, 맞아.
나 거짓말하는 사람 되게 싫어해. 셋, 둘, 하나.
맞아, 네 팬이야. 쟤 뭐야? 그냥 저러고 가는 거야?